겨울이 오면 할머니 댁 처마 아래에 줄줄이 매달린 곶감들이 떠오릅니다. 붉은 감이 서서히 말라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은 어린 마음에도 묘한 설렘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드럽던 감이 바람에 쓸리고 햇살을 받으며 점점 쫀득하고 달콤한 곶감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께서 이제 먹어도 되겠다며 하나를 따주시던 손끝의 느낌이 아직도 느껴옵니다. 한 입 베어 물었을 때의 그 부드러운 표면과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은 참을성 있게 기다렸던 시간의 보상이었습니다. 곶감은 단순히 겨울 간식이 아니라 시간이 빚어낸 맛과 기다림의 미학이 담긴 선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포프리쇼의 김소연입니다. 곶감 표면에 하얗게 생기는 분은 바로 포도당과 과당입니다. 감이 건조되며 당분이 농축되어 겉으로 배어나온 것으로 곶감 특유의 단맛을 더해줍니다. 한 개의 곶감은 약 60에서 80칼로리로 비타민 A와 식이섬유가 풍부해 눈 건강과 소화를 돕습니다. 곶감이 썩지 않는 이유는 수분이 줄어들면서 미생물의 번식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분의 농축이 자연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곶감은 단순한 건조 과정이 아니라 바람과 햇살, 그리고 시간의 조화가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우리의 삶도 곶감처럼 때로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자연의 흐름을 따라간다면 그 결과는 더 깊고 풍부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곶감 한 개와 따뜻한 차를 곁들이며 시간을 천천히 음미해 보세요. 기다림 속에서 더해지는 단맛처럼 삶도 그렇게 깊어질 것입니다.